자, 여러분들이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야 배움이 일어난다니까요. 알았나요?
네.
자, 세 번째 갑니다. 매력.
서희, 미음, 매력. 남의 마음을 호리어 사로잡는 야릇한 힘.
정답. 자, 그 다음 문제 갑니다. 어두울 때. 어두울 때. 어, 어두울, 어두울.
서희, 이음, 어둡다. 빛이 없어 밝지 않다.
정답. 어, 잘하네요.
다시 닮았.
어, 자, 그 다음 갑니다. 포장. 포장.
쌤 포장이에요, 포장.
포장. 포장하다 할 때 포장이요.
지은, 히읗, 물건을 종이 판지 따위로 싸서 꾸림.
정답. 자, 이번에는 두 배 줍니다. 두 배. 이번 맞힌 사람은 두 배예요. 두 배. 찬스를 걸면 네 배가 될 수 있어요. 네 배. 사 점이 될 수 있을 건데 탈락하면 틀려버리면 아예 아웃될 수도 있습니다.
네.
찬스 모두에 다 한 번씩 쓸 수 있어요. 한 번밖에 찬스 못 씁니다. 그러면 그 점수에 더블로 올라갑니다. 먼저 이번에는 점수는 이 점이에요.
네.
어, 컴퓨터. 컴퓨터.
현대 컴퓨터는 전자회로를 이용하여 많은 정보를 고속 자동차로 저장하거나 처리하는 기계.
어. 정답. 컴퓨터. 근데 키읔이 빠졌죠. 키읔.
아, 그것도
키읔을 말 안 하는데 이번에는 선생님이 맞았다 하는데 다음에는 꼭 자음 말해야 됩니다.
아, 겨우. 아, 피부로 찾았어, 피부로.